제가 대학 다닐 때 술을 즐겨 마시는 바람에 몸이 많이 상했습니다. 에, 친구가 아, 채소액에 관련된 책을 선물해 줬고 그 책을 보고 만들었더니 아, 정말 아주 몸에 좋았습니다. 그래서 조합원분들께 아, 선물하면 좋겠다 싶어서 어, 만들게 되었습니다. 저희 회사에서는 유기가공 인증과 해썹 인증의 표준에 의해서 매뉴얼대로 생산하고 있습니다. 잘 세척된 채소액을 이곳 탕기에 넣어서 물을 채우고 적정한 온도와 시간만큼 달여서 그 이후로는 시덴을 통과해서 관으로 이동해서 마지막 포장 공정까지 완성이 됩니다.
정성스럽게 생산한 하늘빛 제품을 드시고 고객께서 더욱 건강하고 행복해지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 하늘빛을 통해서 온 세상에 평화와 행복이 넘치게 해주시니 감사드리며.
저희 회사에는 특별한 품질 관리 시스템이 있습니다. 그 품질 관리 시스템의 핵심은 생명을 담는 아, 어떤 가공법을 적용하는 거거든요. 그러기 위해서 어, 기도를 하고 직원들이 만들기도 하고 탱크에 어떤 긍정적인 이름, 예를 들면 꿈, 활력, 감사 이런 이름을 달기도 하고 또 만든 제품에 또 노래를, 명상음악을 틀어주기도 하는데 이런 것들이 바로 생명을 담는 품질 관리 시스템입니다.